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즐겁고 복된 성탄절이 다가왔습니다. 해마다 성탄절이 되면 거리에는 화려한 트리와 사람들로 북적이며 교회에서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여러 행사와 파티를 하며 그 기쁨과 축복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쓸쓸하고 고요한 성탄절을 보낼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었습니다. 코로나가 우리 일상뿐만 아니라 크리스마스 성탄절의 분위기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할 당시에도 분위기는 상당히 좋지 않았습니다. 헤롯이 예수님의 탄생을 시기하여 예수님이 태어난 베들레헴과 그 지경 안에 있는 모든 2살 이하의 남자아이를 살육하라고 하는 지시를 내렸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탄생의 기쁨과 축복은 슬픔과 저주로 바뀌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지금의 코로나가 성탄절의 기쁨과 축복을 빼앗아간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자의 보호를 받아 애굽으로 피난할 수 있게 되었고, 그 이후에 공생애와 십자가를 통해 사단의 권세, 사망과 저주의 쇠사슬을 끊으시고 승리를 하셨습니다. 그것은 곧 우리의 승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코로나가 성탄의 분위기를 바꾸어 놓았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의미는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하늘에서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 중에 평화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로서 고요하고 차분하게 주님의 오신 의미를 되새기며 그 은혜와 축복, 기쁨과 영광이 가득한 성탄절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절 되시길 바랍니다.